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어제 눈치 보고 도지코인 관련 영상을 수정해서 올렸는데 오늘 도지코인 상태를 보니까 제가 차트를 잘못 본 게 아니었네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금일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많이 흔드는 장세입니다. 코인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김치 프리미엄이 빠지는 것이지 달러 가격으로는 그렇게 큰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 준거 가격이 마지막 장외거래 가격보다 27%나 떨어진 가격으로 결정났기 때문에 하한가를 맞고 출발하는 것이라 불확실성 때문에 많이 현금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치코인에 물려 계신 분이 정말 많아 보이는데 제 관점으로는 이미 고점 나왔고 남은 것은 설거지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치코인을 탈출하고 싶으시다면 4시간봉 기준으로 RSI 지표가 한 자릿수 정도의 과매도 상황이 오면 물타서 나와야지 그전에는 쳐다도 보기 싫네요. 어쨌든 한국 시간으로 15일 새벽 1시 30분에 코인베이스 나스닥 뚜껑을 열어보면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상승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지만 이번만큼은 좀 떨리네요. 상황 보고 속된 말로 빤스런해야 할 수도 있기에 모두들 대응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제 커뮤니티에 평단 9.9원에 비트토렌트를 매수했다고 밝혔고 이후 오늘 조정받을 때 약간의 추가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 비트토렌트 차트를 보면 조정을 깊게 받아도 8.5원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일봉 볼린저 밴드 중단이 9원 정도인데 터치하고 반등할 자리라고 생각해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상황을 보고 심상치 않으면 바로 모든 코인을 익절하고 현금화할 준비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제 차트상으로는 4시간봉 RSI가 저점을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더 아래로 내려간 상황이라 1시가 되기 전에 RSI가 말아 올라오지 않는다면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지켜볼 생각이고 만약 1시에 4시간봉이 양봉으로 돌아서며 RSI가 전저점과 맞춰진다면 상승 divergence가 형성되었다고 보고 적극 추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코인베이스 나스닥 정식 상장을 앞두고 1분 1초를 다투는 상황이라 이 정도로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고 추가적인 대응 상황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